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그 기울기가 8에서 10도 정도 흐려지면 빠집니다.
지금 밀포드 사운드를 향해 험준한 산맥을 넘어갑니다.
약 1.5m는 나무
외길인 1.2km의 호머터널을 지나야 하는데요.
하얀 부분들이
1953년 착공되어 근 20년이 걸려서 완공되었답니다.
개발 보도국이
1차로여서 신호에 따라 가변적으로 운용이 되는데요. 도로폭이 좁고 험준해서 노련한 운전솜씨가 필요하겠습니다. 터널 자체보다 터널 앞뒤로 펼쳐지는 절경이 유명하답니다.
갑니다.
밀포드 사운드에 가까워질수록 풍경은 장엄하고 웅장해집니다.
이상입니다. 날이 참 우산이 필요 없죠? 우리나라 사례도 있어요.
잠시 일정을 멈추고 기념사진을 찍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 고비가 이 나라.
드디어 밀포드 사운드에 도착하였습니다. 피오르드 국립공원 내 유일한 주거지역이라고 합니다. 깎아지른 듯한 삼각형의 산봉우리 마이터 피크가 솟아있습니다. 곧장 사우던 디스커버리 크루즈 보트에 승선하였고요. 밀포드 사운드도 식후경이라 점심 식사부터 했습니다. 크루즈 보트가 출발하여 조망을 위해 갑판 위로 올랐습니다. 거센 바람이 휘몰아쳐서 몸 가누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크루즈 선상에서 아름다운 수변 경관을 만끽합니다. 바다에서 수직으로 솟아오른 피오르드 해안 풍경이 절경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만 2천년 전 빙하에 의해서 형성되었는데요. 산이 1000m 이상 거의 수직으로 깎여서 바다로 밀려온 것이지요.
Down to our four permanent waterfalls. When it rains, they'll certainly spring into life. Doesn't take long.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있지만 표정은 하나같이 밝습니다. 미지의 자연을 바라보면 설레는 마음은 만국 공통인가 봅니다. 와, 드디어 넓은 남태평양과 만나는 수평선이 보이는군요. 크루즈 보트는 수평선 너머 어디까지 갈지 궁금했는데요. 여기가 선상여행의 최종 목적지였습니다.
사우던 디스커버리호는 천천히 원을 그리듯 뱃머리를 돌렸습니다. 멀리 포개진 산 사이로 크루즈가 지나갑니다. 높은 산봉우리와 암벽이 많아 멋진 영상을 담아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간직한 뉴질랜드 최고의 풍경이지요. 밀포드 사운드의 날씨는 비오는 날이 연평균 182일이랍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비가 와서 연강수량이 7000mm에 가깝지요. 다행히 쾌청한 날씨여서 뉴질랜드 최고 관광지를 즐기고 있습니다. 빙하에 의해 깎여진 암벽에는 폭포가 여기저기 있습니다. 바위 위에서 무리 지어진 물개 가족들이 보입니다. 자연이 준 또 다른 선물에 감탄사가 연발되는군요. 펭귄과 돌고래를 만나는 행운은 없어 조금 아쉽군요. 물개는 암벽 아래 상당히 많은 개체가 엿보입니다.
Stirling Falls. As promised, we'll go and have a closer look.
크루즈 보트는 또 다른 폭포를 향해 다가갑니다.
154 metres, or about the same height.
폭포수를 맞으면 주름살이 펴지고 회춘한다는 스털링 폭포입니다. 그래서 배가 유일하게 근접해서 폭포수를 느껴보게 해준답니다. 관광객들의 즐거운 비명이 한바탕 소란을 일으킵니다.
아이, 언니야! 하나
절벽 위에서 내려치는 폭포에서 대자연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So, to put this in perspective, you may have seen the Auckland Sky Tower or the Empire State Building in New Zealand 90s, but she did it on purpose.
아무튼 폭포수를 맞았으니 10년은 젊어졌겠습니다. 스털링 폭포를 뒤로하고 크루즈 보트는 항해를 재개했습니다.
She was base jumping, and she got 3 seconds of free you can see in the rock to our left are known as glacial striations.
피오리드 해안의 바닷물 색깔은 검은빛이 가득하군요. 밀포드 사운드는 뉴질랜드 피오르드 지형에서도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높이 솟은 고산준봉과 맑은 바닷물이 그림 같은 풍경을 이루지요. 뉴질랜드의 파라다이스라는 별칭이 공연한 말이 아니지요. 이곳에서는 누가 어떻게 찍어도 인생샷이 될 것 같습니다. 단 몇 시간이지만 대자연의 위대함을 오롯이 느꼈습니다.
또 다른 폭포가 있는데 보윈폭포라고 합니다. 보윈은 그냥 호주의 예전 도지사 부인 이름이라는군요. 바다에서 솟아오른 듯한 절벽과 폭포에 감탄할 뿐입니다. 푸른 물에서 솟아오른 듯한 절벽들과 폭포에 놀랄 지경입니다. 아름다운 풍경에 빠져있는 동안 크루즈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밀포드 사운드라는 천혜의 자연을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네요. 다시 퀸스타운으로 이동하는데 4시간이 걸리겠군요. 관광버스는 기세 좋게 출발하여 호머터널 부근까지 왔는데요. 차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꿈쩍도 아니합니다. 지루함을 달래주려는지 고산 앵무새인 키아새가 찾아왔습니다. 뉴질랜드 남섬의 고산지대에 서식하며 멸종 위기종인데요. 사람들이 보호하는 걸 아는지 전혀 겁내는 기색이 없네요. 가이드가 도로가 정체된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교통사고가 나서 사고 수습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답니다.
나갈 차도
3시간 정도를 기다려서야 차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호머 터널은 1차선 터널이라서 차량이 교대로 다녀야 하는데요. 겨우 호머 터널을 지났지만 다시 도로는 정체되어 있습니다. 관광하기에도 아까운 시간들이 속절없이 버려지네요. 그나마 뛰어난 주변 경관을 바라보는 걸로 위안 삼아야겠습니다. 교통사고 현장 정리를 하는 건지 마는 건지 답답합니다만 수많은 관광객들은 이런 일은 예사로운지 느긋하기만 합니다. 일부 일행은 햇볕을 피해 숲속 그늘에 자리 잡았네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하는 거는 유니버스 스튜 실내.
교통사고 현장을 정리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까요? 다시 차량이 움직일 때는 오후 일정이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석식 예약도 취소하고 급히 근처 식당을 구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뉴질랜드 남섬 관광은 사실상 마무리되었네요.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